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이번 판도 약간 조용한 게임에 집중하는 강의 하도록 할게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튼 제가 두 가지 버전 할 거예요. 제가 원래대로 방송하는 것처럼 그냥 원래 사람 자체가 좀 말이 많기 때문에 말 많이 하는 그것도 찍고 좀 약간 말을 적게 하면서 게임적인 내용 더 보여드리고 그냥 약간의 팁 정도만 드리는, 하여튼 딱 그 정도 할 거니까 우선 이 판도 그렇게 할게요. <clears throat> 상대는 블리츠고, 블리츠 상대로 브라움이 좋기 때문에 후픽으로 브라움 뽑으실 분들은 블리츠 나오면은 무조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똘똘 뭉쳐 다니자고.
전판이 조용했냐고? 전판 조용했지. 평소보다는 많이 조용했지.
어머니 늘 말씀하셨지. 패배는 없다.
우선 블리츠 상대로는 1레벨에 그냥 솔직히 그냥 하루 종일 트위치 같은 경우는 진짜 그게 없잖아요. 생존기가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그냥 제가 끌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근데 1레벨에 끌려주면은 좀 애매하고 2레벨부터는 진짜 무조건 끌려도 되거든요. 그리고 저희가 먼저 2렙 찍기 때문에 앞으로 그냥 걸어갑니다. 걸어가고 평타하면서 쿨까지 맞춰주고 스턴만 터뜨리고 뒤로 빼면서 얘가 끌려고 할 거거든요. 그러면 방패를 켜요. 그리고 타워 한 대만 맞으면서 그냥 물약 쓰면은 우리 팀 힐이 빠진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상대도 점화 빠졌고 그냥 그거에 만족하도록 할게요. 조금 타워에 한 대 맞은 게 조금 아쉬웠다. 타워에 한 대 안 맞았으면 상관없는데. 그리고 지금 트위치가 환희도 없거든요. 열광이라서 원래 라인전 자체가 트위치랑 이즈리얼은 좀 애매하긴 한데 트위치 자체가 원래 트위치 자체가 라인전이 약해요.
꽁꽁 얼어붙은 심장에 따스한 약이지.
라인전이 약하기 때문에 이즈랑 똑같이 키운다, 딱 그런 생각으로 파밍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분 거의 맨날 방송은 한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무조건 쉬고 하루 이상 쉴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제가 한번 목이 망가졌어서 휴방을 안 하다가 망가진 것도 있어가지고 휴방을 할 수 있을 땐 최대한 할 것 같아요.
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. 함께 나아가자고.
왼손잡이 아니고 이거 좌우 반전이라서. 여튼 계속 이렇게 해주면 돼요. 블리츠 상대로는 그냥 먼저 걸어주는 것도 안 좋음. 솔직히 먼저 걸어주면은 상대가 갱킹이 오거나 아니면은 역으로 우리 원딜이 끌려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.
문제 있나? 나만 믿으라고.
잠깐만. 이런 거는 끌리더라도 이렇게 탈진만 잘 걸어주고 끝까지 맞추고 여기서 이 터트리고. 아, 근데 얘 좀 잘못했다. 트위치. 잠깐만. 죽나?
우선 죽진 않아서 다행이다.
간식 시간이군.
우선 이거는 끌린 사람이 좀 잘못이긴 하죠. 너무 뒤쪽이어서 제가 대신 끌려줄 각이 없던 위치라서
밤이 어두울수록
좀 아쉽다. 이거 끌린 다음에도 좀 약간 플래시 좀 일찍 쓰고 딜 잘했으면은 이길만 했는데, 아니면 살만 했는데 플래시도 좀 늦게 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 새끼. 아, 왜 집에 안 가?
어때? 문제 없지? 돌아옴이 나선다.
아, 졸라 귀찮게 하네. 그리고 블리츠 상대로 끌린 다음에 방패를 쓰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그냥 동시에 써야지 데미지를 많이 감소시킬 수 있어요. 동시에 써야 돼, 무조건. 좌우 반전이에요, 좌우 반전. 여기서는 브라움 같은 경우는 신발보다 체력 올려주고 제어와드에 충전을 물려.
브라움에겐 내일이 있다.
딱 돈이 이 정도 있을 때는 이게 제일 베스트 아이템.
아무리 무거운 문도 살짝 열 수 있지.
브라움 꿀팁 점? 브라움 꿀팁? 그냥 상대 평타 같은 거 막아주는 거. 그게 뭐 그런 거 잘해야지. 뭐 꿀팁 딱히 없는데? 여자 시청자 맞냐고요?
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.
<laughs> 지금 300분 보고 계신데 여자분들 손 들어봐요. <laughs> 많은지 적은지 잘 몰라서. 유튜브는 그 성 비례가 나오거든요. 그거 왔는데 이 새끼 또 못 본 것 같아요. 이거 근데 트위치 대신 맞아줍니다. 제가 아마 죽을 것 같긴 해요. 그냥 대신 죽어주도록 할게요. 어쩔 수가 없다. 근데 텔을 너무 늦게 탔어요. 텔 일찍 탔으면은 제가 오히려 얘네한테 평타를 묻히고 Q를 맞춰주거나 그랬는데 너무 늦게 타가지고 그래도 결과적으로 이득 보고, 아, W 왜 이렇게 못 쓰냐. 한 대만 더.
인생은 아름다워.
좀 아쉽다. 텔 타이밍 빨랐으면은 다 잡았는데. 손. 근데 보통은 남자 시청자분들이 더 많죠. 유튜브만 봐도 한 8, 그러니까 8대 2? 그러니까 남자가 10명 중에 8명이면 그 중에 2명이나 1명 정도가 여자?
똘똘 뭉쳐다니자고.
보통은 남성분들이 더 많긴 하죠. 당연히. 오빠 덜렁덜렁. 아, 진짜 게임하다가 족같은 적이 웬만하면 별로 없는데 오빠 덜렁덜렁 보면은 존나 족같긴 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사람이 싫은 건 아닌데 같은 남자로서 약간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자도 롤 많이 해도 그래도 남자를 이길 순 없죠. 남자가 더 많아요, 확실히. 어떤 게임이든 여자가 더 많은 게임은 하나도 없을걸요? 게임이란 거 자체가. 왜냐면 게임을 아예 안 하는 여성분들은 좀 많은데 게임을 아예 안 하는 남성분들은 졸라 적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남자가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.
근데 뭔가 조용하게 방송하는 것도 괜찮다. 조용하게 하니까 우선 목이 하나도 안 아프고,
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?
뭔가 약간 성시경이 된 것 같아. 여러분, 잘 자요. 아, 뭔가 부드러워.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걸려?
브라움만 믿으라고.
아, 진짜. 아, 진짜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병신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만 병신이 병신짓을 했지만 제가 상대방을 죽였으니까 이거 봐줍니다. 이럴 때 채팅을 좀 좋게 쳐줘야 돼요. 우리 팀 원딜한테 활력을 불어넣어 주려면 트위치님 잘못이 아니라 블리츠가 잘해요.
함께 나아가자고.
이렇게 네 잘못 아니란 것처럼 말해주고 여기서 블리츠가 와서 아, 리콜
학살 중입니다.
꽁꽁 얼어붙은
개빨리 타네.
제압되었습니다.
심장엔 따스한 웃음이 약이지.
갑성님 안녕히 주무세요.
야! 맛을 봐라.
<laughs> 미연씨. 알투비트? 아, 예전에 그런 거 봤다. 아, 좀, 그, 아, 난 진짜 여성분들 중에서 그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좀 약간 서든이나, 아, 뭐라 해야 되지?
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.
그 뭐야. 미니홈피처럼 있는 게임들이 좀 있거든요? 싸이월드처럼? 그러니까 뭐 카페처럼? 막 남의 사진 올리고 자기인 거 마냥. 뭐야, 너 어딨냐? 보이지도 않아. 하여튼 사진 도용해가지고 오빠들 이 아이템 사주세요 오빠들, 그런 사람들도 있고, 굳이 그런 걸 안 해도 남자들이 좀 사주긴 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여튼
학살 중입니다.
나는 좀 그 부분은 아닌 것 같아. 왜 이래? 이거 잡을 수 있나? 아, 그냥 뺄걸. 못 잡을 것 같아. 살려주세요. 제발요. 살려주시면은 다음번에 잘하겠습니다. 아우 씨발 깜짝이야. 녹방 아니에요. 진짜 깜짝 놀랐다 방금.
하하하, 인생은 아름다워.
그게 뭐냐고요? 몰라. 하여튼 좀 그런 거 많더라고. 왜냐면 내가 페북을 보는데, 페북 같은 거 보는데 막 사진 도용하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.
거봐, 나쁘지 않았지?
막 이 새끼 누구죠? 왜 내 사진 도용하고 있죠? 막 이런 걸 존나 많더라고.
하하, 완벽해.
그런 사람 되게 많나 봐요.
이제 브라움을 놀래킬 수 없어.
오빠. 아, 나 맞아. 페북 보다가 그거 봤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. 네, 제가 볼 땐 이 부분 좀 아닌 것 같아요.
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다.
아닌 것 같긴 한데, 어떤 사람이 페북을 보는데, 그 랜덤 채팅이라고 있나 봐. 랜덤 채팅을 해서, 뭐, 그러니까 진짜 그 사람이 여자는 맞으니까, 여자인 걸로 그 남자를 어떤 카페로 불러내는 거지.
어머닌 늘 말씀하셨지.
랜덤 채팅에서.
패배는 없다.
근데 거기에 남자를 한 10명 불러. 뭐, 랜덤 채팅을 10명이랑 하면서. 아, 나 그런 거 보고 진짜 소름이 돋았는데. 자,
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.
아, 잠깐만. 이 새끼 또 죽을 것 같은데.
쥐도 새도 모르게.
아, 다행이다.
<laughs>
여튼, 블리츠 상대로는 이게 캐릭마다 달라서, 잠깐만요. 이거는 애니도 오고 있던데? 아니네.
걱정 말라고.
또 대신 끌려줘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죽겠다, 나. 뭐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바텀 너무 많이 와주는데?
돌아간다.
여튼 블리츠의 상대법은 브라움이 모든 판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블리츠 상대법은 계속 약간 방어적으로 해줘야 돼요. 근데 보통은 방어적으로 하다가 아, 나 죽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희가 역으로 방패 잘 키면서 이기는 게 많이 나오거든요. 오히려 저희가 이즈리얼이었으면은 저희가 역전, 그러니까 뭐 역전이라고 해야 되나? 역관가? 그런 게 조금 나왔을 것 같은데 트위치라서 한번 끌리면은 그냥 망해버리니까 그런 게 조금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요즘 브라움 은근히 많이 나와요. 솔랭에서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탱커 중에서는 요즘 제일 많이 픽이 나오는 것 같은데 브라움이 그나마.
집으로 간다.
유튜브 영상은 정확히 잘 몰라요. 그러니까 밀린 게 있으면은 언제 올지 모르고 진짜 늦어지면 한 4, 5일 걸릴 수도 있어요.
문제 있나? 나만 믿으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냐면 제가 하루에 올릴 수 있는 양이 2개밖에 안 돼서. 근데 트위치 이 새끼 왜 계속 죽지? 좀 그만 죽었으면 좋겠는데? 너무 많이 죽어주는데?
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.
아, 진짜 길면 3, 4일이고 진짜 빠르면 2, 3일.
좀 하루에 저 같은 경우는 좀 영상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지금 제 방송에 있으신 분들 중에서 자기가 유튜브에 좀 썸네일이나 그런 거 만들 줄 안다, 그리고 좀 편집도 좀 할 줄 안다, 그런 분들은 저한테 방송용 카톡이나 쪽지 같은 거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편집자나 좀 관리하시는 분은 한두 명 더 뽑아도 상관없거든요. 근데 제가 막 엄청 잘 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수입적인 거는 좀 부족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뭔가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집에 가서 첫 템으로는 그거 살게요. 그거 뭐냐, 솔라리 하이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300명인데 추천 100개도 안 돼요. 추천 좀 눌러주세요.
내 방패로 이 방패를 지켜야겠군.
형님, 옛날에 사귀던 여친이 보고 싶은데 옛날에 너무 못해줬는데 다시 연락해도 될까요? 근데 약간 팩폭하면은 저도 전 여자친구를 좀 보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솔직히 정확히 모르겠긴 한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는 전 여자친구가 보고 싶던 안 보고 싶던 연락을 안 하거든요. 안 하는 이유는 어차피 다시 만나도 저는 또 비슷한 이유로 헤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한 번 헤어진 만남은 또 만나기가 쉽지 않다는, 그러니까 그게 무조건은 아닌데 사람마다 자기만의 생각이 있잖아요. 저는 한 번 헤어지면은 똑같은 이유로 또 헤어질 거라는 생각이 좀 강해가지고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문제 있나? 나만 믿으라고.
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연락하고 싶으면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잘 안 해요. 어차피 그 여자 입장에서도 별로 좋게 생각 안 하거든요. 그 연락 온다는, 그러니까 연락 와도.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아예 무시하는 경우가 있고, 아니면은 원래 여자라는 그 성별이 조금 남자가 약간 잘해주고, 약간 진짜 얘가 내가 좋아하는 게 느껴지고, 진짜 너무 간절해 보이면은 진짜 심하게 나쁘게 헤어진 거 아니면은 남자의 말에 좀 다시 생각이 바뀌거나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.
간식 시간이군.
그래가지고 진짜 만나고 싶으면은 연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, 우선 저는 별로라고. 저는 그런 거 별로 다시 만나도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이 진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으면 연락해봐서 나쁠 필요는 없지.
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.
저는 원래 그런 이주라서 저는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게 없어요.
최근에 프리드로우 보면은, 아, 이런 거 말해도 되나? 뭐 저작권 아니겠지? 하여튼 웹툰을 보면은 무슨 친구 사이에서 깨질 것 같아서 고백 안 하고 막 그런 사람들 있더라고. 지금 갑자기 좀 강의 방송 하다가 이렇게 좀 딴 얘기해서 죄송하긴 한데, 어차피 제 방송은 좀 약간 정규 강의 방송이 지나면은 약간 게임하면서 이런 얘기들도 하는 걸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
똘똘 처다니자고. 자, 손님이 나가신.
님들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고 나 재밌으려고 얘기하는 거니까.
똥맛을 봐라.
여튼 저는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나 하여튼 해야 될 말은 해야 돼요. 친구고 뭐고 저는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저는 무조건 그 사람을 가져야 돼요.
도저히 막을 수
저는 아, 이 사람한테 고백하면은 지금 이 친구 사이도 좀 어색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 절대 안 해요. 저는 가져야 돼. 그거 차라리 그 사람이랑 모르는 사이로 지내는 게 낫지. 저는 그 사람한테 감정이 있는데 친구 사이로 절대 지낼 수가 없어요. 그 이유 중에 제일 큰 이유는 그 여자애한테 만약에 남자친구가 생기면은 그보다 족같을 수가 없거든. 그래가지고 저는 차이든 말든 무조건 고백을 하는 스타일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. 근데 지금은 좋아하는 사람이 1년 넘게 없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맨날 방송하고 나가지도 않으니까. 원래 학창 시절에 좋아하는 사람이 많이 생기잖아요.
잠시 휴식을 취하는 건 중요한 일이지.
딱 주변에서 같이 겪다 보니까. 근데 요즘 그럴 일이 없어. 차이면 다시 도전하냐고요? 이게 좀 약간 띠껍게 들릴 수도 있는데 저는 고백했다 차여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.
26년 동안. 아마도 그 이유는 제가 그 사람이 저를 좋아할 것 같지 않으면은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 제가 막 약간 그러니까 절대 차이지 않는 사람이다 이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그 사람이 저한테 관심이 1도 없으면은 제가 잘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.
그러니까 그냥 관심 하나도 없어 보이면은 그냥 제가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백한 적이 없는 게, 아, 저도 남잔데 대부분 제가 고백했지.
밤이 어두울수록
이 새끼는 플래시 왜 타는 걸까요? 우리 트위치는. 이해가 안 되네. 저건 어차피 잡았겠죠?
더블 킬.
이거 왜 안 잡으러 와주지? 뭔가 뻘쭘한데? 근데 저 맞는 거 좋아하니까 조금만 더 때려주세요. 한 대만 더 때려주면 안 돼요? 안 때려주네, 쫄아가지고.
가끔은 스스로를
솔라리는 AP든 AD든 그냥 실드 많아서 하는 거야, 실드 많아서.
전장의 지배자.
나는 차여본 적이 없어. 난 단 한 번도 없어. 물론 고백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.
거봐, 나쁘지 않았지?
고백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사람은 모쏠이라는 거예요? 아니면은 여자가 고백하는 것만 받았다는 거예요? 저는 여자의 고백은 많이 안 받아본 것 같은데. 저는 차라리 이거는
늘 말했지만 레벨은 없다.
나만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, 저는 남녀의 관계가 여자가 고백하는 경우도 분명히 오래 갈 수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저는 미래를 위해서도 여자가 먼저 고백하는 것보다는 그 남자를 나한테 고백하게 만드는, 저는 이런 게 조금 더 오래 가지 않을까.
어딨나?
저는 사람 만나면 좀 오래 가는 편이긴 한데 제가 만났던 사람들은 다 저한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얘가 나한테 고백할 수밖에 없게 약간 그런 느낌? 근데 이거 너무 강의가 없는데? 이거 게임 끝났는데 이것도 영상에 올려야 되나? 그냥 연애 얘기밖에 안 하는데? 아, 이런 거 올리면 또 댓글에 아, 이 새끼는 브라움 강의 방송 하면서 병신같이 연애 얘기만 족같이 하고 있네 이러면서 막 댓글 달리는 거 아니야? 아, 내가 또 소심해가지고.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